이영민썬팅입니다. 오늘 시공한 차량은 테슬라3 하이랜드 차량으로 재작업하였고요. 전에 있던 필름은 칼트인 TX에서 레이노 얼티넘 XP 시공해 드렸습니다. 50% 할인으로 시공해 드렸고요. 소비자가 180만원인데 90만원에 시공해 드렸습니다. 룸미러 탈구 안쪽까지 해드렸고요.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. 오차 없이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고요. 전면 30%, 측 후면 5% 시공하였습니다. 마감 깔끔하게 되었고요. 시인성 5%, 5% 시공 잘 되었습니다. 안쪽까지 깔끔하게 마감해 드렸고요. 30% 시인성, 마르면서 선명해지는 필름입니다. 깔끔하게 잘 되었네요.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영민썬팅이었습니다. 얼티넘 XP 30%, 5% 시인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